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칠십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십 몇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 몇이에요. 즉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하겠다는 얘기죠. 지난 시간에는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렇게 세 자릿수 있으면은 요거 나누기 두 자릿수인데 일의 자리가 영인 경우를 했었죠. 그래서 이 나누는 수의 숫자 부분에 숫자 부분에 구구단을 해가지고 얘랑 나누어지는 수랑 제일 가까워지는 경우를 찾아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나누어, 나누는 수가 여기가 영이 아니고 숫자예요. 둘 다 숫자인 경우니까 조금 더 복잡하겠죠? 한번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재활용품을 팔아 색연필 육십 자루를 샀습니다. 알뜰장터에서 열두 자루씩 묶어 팔려고 합니다. 색연필은 몇 묶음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모두 육십 자루고 열두 자루씩 묶어서 판다고 하니까 얘는 육십 나누기 십이를 해야 되는 문제이네요. 자, 그런데 육십 나누기 십이. 십이 단을 외우면 되는데 십이 단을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십이 단에서 삼, 십이 곱하기 삼을 일일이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십이 곱하기 삼을 하면은 삼십육이 나와요. 그래서 이 삼십육 그러면은, 어, 총 삼십육 자루니까 열두 자루씩 세 묶음, 열두 자루씩 세 묶음 하면 삼십육 자루가 나오니까 총 모두 육십 자루에서 모두 육십 자루에서 이거 묶은 자루, 묶은 삼십육 자루를 빼면은 이십사 자루가 남는다. 너무 많이 남잖아요. 열두 자루씩 더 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묶음 수를 하나 올렸어요. 그래서 묶음을 열두 자루씩 네 묶음을 하면 얼마일까요? 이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십이 곱하기 삼 했잖아요. 여기서 십이를 더하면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삼십육에다가 십이를 더하면 이 더하기 육에서 팔, 일 더하기 삼에서 사, 사십팔이죠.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열두 자루씩 네 묶음은 사십팔 자루야. 그럼 모두 육십 자루에서 사십팔 자루를 빼면은 몇 개가 남을까? 빼기 하면 되겠죠. 육십 빼기 사십팔.
그러면 꺼주고 십에서 팔 빼면 이, 오에서 사 빼면 일, 열두 자루가 남아요. 어, 열두 자루씩 묶는 거니까 한 묶음 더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묶음 더 늘렸어요. 그럼 모두 다섯 묶음이 되죠. 열두 자루씩 다섯 묶음 하면은 몇 자루가 될까요? 그러면은 이것도 곱해서 구해도 되지만 이 바로 위에서 십이를 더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사십팔에다 십이를 더하니까 육십이 되네요. 그래서 모두 육십 자루에서 육십 자루를 빼니까 영 자루, 나머지가 빵개가 돼요. 그러면은 몇 묶음이 나오는 걸까요? 그렇죠. 다섯 묶음이 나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다섯 묶음이 몫이 되는 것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세로식으로 나타낼 때는 육십 나누기 십이를 하면은 몫은 오이고 십이 곱하기 오 하면은 육십이고 나머지는 영입니다. 해서 몫이 오이고 나머지가 영이 됩니다. 자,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검산이라고 얘기했었나요? 검산하는 건데요. 검산하는 방법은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라고 했죠. 근데 더하기 영은 그냥 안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십이 곱하기 오니까 육십. 이 육십이 예, 나누어지는 수와 같은지 확인하는 겁니다. 똑같으니까 아, 내가 잘 계산을 했구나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백팔십육 나누기 이십칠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한번 백팔십육 나누기 이십칠의 몫이 얼마인지 어림해 봅시다. 어림은 예상하는 거예요. 이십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삼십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삼십 곱하기 육이 우리 영 빼고 앞에 것만 곱해서 뒤에 영 붙이면 된다 그랬죠? 육, 삼, 십팔에 영 붙여서 삼십 곱하기 육은 백팔십이니까 그럼 백팔십육이랑 가깝죠? 그러니까 이십칠 곱하기 육, 육도 육이 백팔십에 가까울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몫은 육일 것이다 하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걸 활용을 해서 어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몫이 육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칠십일 쪽입니다. 백팔십육 나누기 이십칠 어떻게 계산을 할까요? 자, 이십칠 단을 우리가 이십칠 곱하기 일, 이십칠 곱하기 이, 이십칠 곱하기 삼 다 해볼 수 없잖아요. 그거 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보냐면은 이, 이, 이십칠에서 이 십의 자리 숫자 이 있죠. 이 이 단을 한번 외워보세요. 빨리 외울 수 있죠. 그러면 이, 일은 이, 이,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십사, 이, 팔, 십육, 이, 구, 십팔. 그쵸? 그러면은 이, 구, 십팔이고 이, 팔, 십육이고 이, 칠, 십사란 말이에요. 백팔십육 앞에 이 십팔 있죠? 이 십팔이랑 가까운 숫자, 작으면서 가까운 숫자는 지금 얘가 똑같죠? 완전 똑같은 애는 아닐 경우가 많아요. 아닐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얘는 하지 않고 어, 얘나 얘, 음, 어쨌든 큰 숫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칠보다 좀 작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육, 십이, 이, 오, 십, 이, 사, 팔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 정도까지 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뒤에 숫자가 큰 숫자예요. 뒤에 숫자가 큰 숫자면은 많이 올림이 돼가지고 숫자가 되게 뻥튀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도 되는데 한 중간서부터 시작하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십의 자리를 구구단으로 했을 때 앞에 두 자리와 좀 작으면서 가까운데 너무 가깝지는 않은 약간 그런 애매한 위치에 있는 애를 좀 골라봅시다. 어, 선생님은 좀 작은 애부터 해볼게요. 오부터 해볼게요. 오. 그냥 중간에 있는 애부터 해볼게요. 그러면은 오를 곱해봅시다. 그러면은 이십칠 곱하기 오잖아요. 그러면은 오, 칠, 삼십오, 오, 이, 십, 십삼, 백삼십오. 백팔십육보다 한참 작네요. 백팔십육에서 백삼십오 빼면은 일의 자리 빼면 일, 십의 자리 빼면 오, 백의 자리 빼면 영, 오십일이에요. 이십칠을 더 뺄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자리 더 올려줍니다. 더하기 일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육이 되죠. 그러면은 이십칠 곱하기 육은 여기다가 이십칠을 더해도 되고 그냥 곱해도 돼요. 그래서 곱하기가 어려운 친구는 여기다가 이십칠을 더하면 되겠죠. 더하면은 백육십이에요. 그럼 백팔십육에서 백육십이 빼면은 얼마가 나오죠? 일의 자리 빼면 사, 십의 자리 빼면 이, 일의, 백의 자리 빼면 영, 이십사네요. 이십칠이 더 나오지 않겠네요. 만약에 여기서 한 자리 더 크게 해서 일 더 크게 해서 칠을 함, 칠을 하면은 백팔십구잖아요. 그럼 백팔십육에서 백팔십구는 뺄 수가 없죠. 뺄 수가 없어서 얘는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골라야 될 거는 얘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몫은 육이고 나머지는 이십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 사, 가운데 뭐 쓰냐고? 이거 백육십이 빼면 이십사 나오니까. 그래서 몫은 육이고 나머지는 이십사다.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어떻게 확인하랬죠? 나누는 수 곱하기 나머지 더하, 아, 미안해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그래서 둘이 곱하면은 백육십이고 이십사 더하면은 일의 자리끼리 더하면 육, 십의 자리끼리 더하면 팔, 백의 자리는 일. 그래서 백팔십육. 얘가 나오면은 둘이 똑같으면은 잘 계산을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고 나서 우리가 공책에다 정리를 좀 할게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게 좀 헷갈리죠, 여러분? 날짜 쓰시고 과목 쓰시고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 몇을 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팔십육 나누기 이십칠을 한다. 그러면은 원래 정확하게 하려면은 나누는 수, 얘가 나누어지는 수고 얘가 나누는 수예요. 나누는 수의 구구단에서 나누어지는 수와 작으면서 가까운 답이 나오는 걸 찾는 게 원래 원칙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 그러니까 원래는 이십칠 곱하기 일, 이십칠 곱하기 이, 이십칠 곱하기 삼, 이십칠 곱하기 사, 이십칠 곱하기 오, 이십칠 곱하기 육, 이십칠 곱하기 칠, 이십칠 곱하기 팔, 이십칠 곱하기 구 이거를 다 해서 구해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힘들죠. 그러려면 힘들죠. 그래서 선생님이 어떡하라고? 중간 거.
중간 거를 해보라고 했어요. 중간 거를. 그러면은 이십칠 곱하기 오를 하면은 오, 칠, 삼십오, 오, 이, 십에 삼 더하니까 백삼십오야. 그럼 이 백삼십오가 지금 백팔십육보다 큰지 작은지를 보세요. 원래는 이게 원칙인데 이렇게 안 하고 나누는 수 곱하기 오가 나누어지는 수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한다. 확인해 보세요. 근데 지금 백삼십오는 백팔십육보다 작죠. 그러면은 좀 더 커도 되죠. 백팔십육이랑 가까워지니까. 그러면은 얘네는 계산 안 해봐도 돼요. 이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찾으면 돼요. 나누는 수 곱하기 오가 나누어지는 수보다 작으면, 작으면, 작으면 곱하기 육, 곱하기 칠, 곱하기 팔, 곱하기 구를 확인한다. 근데 나누는 수 곱하기 오가 나누어지는 수보다 크면 반대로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확인한다. 그렇죠? 그럼 곱하기를 조금만 해봐도 돼요. 자, 그럼 이 경우에 우리는 나누어지는 수보다 얘가 작으니까 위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오가 백삼십오인 거는 아까 확인을 했으니까 이십칠 곱하기 육은 칠, 사십이, 백사십이. 이십칠 곱하기 칠은 칠, 칠, 사십구, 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백팔십구. 어? 음. 아, 백육십이. 미안해요. 백팔십구는 지금 나누어지는 수보다 커졌죠? 커지는 경우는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작으면서 제일 가까운 수를 골라야 됩니다. 음. 답이 나누어지는 수보다 작으면서 가까운 경우를 찾는다. 찾았죠? 그럼 여기서 육은 몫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육이 몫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세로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백팔십육 나누기 이십칠 할 때 육은 여기다가 쓰시고 백육십이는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육을 쓰고 백육십이 쓰고 그 다음에 뺀다. 빼요. 그러면은 이십사죠? 그럼 얘가 뭐가 된다? 나머지가 된다. 자, 이렇게 됩니다. 나누는 수와 곱한 수를 몫에 쓰고 결과는 세로식 둘째 줄에 쓴다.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나누어지는 수 빼기 둘째 줄 하고 나온 수가 나머지이다. 그래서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나무, 나누기는 조금 복잡해요. 왜냐면은 이거를 두드려 맞춰야 돼요. 대충 예상을 해서 맞춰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어, 이 앞에 십의 자리 숫자지만 이게 좀 감이 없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나누는 수에 곱하기 오를 먼저 하세요. 일부터 쭉 곱하지 말고 곱하기 오를 먼저 해서 곱하기 오 한 이 결과, 결과가 나누어지는 수보다 큰지 작은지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작으면 더 크게, 크면 더 작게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방법으로 나누기를 해볼, 해보겠습니다. 공책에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실제로 교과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칠십일 쪽에 있는 문제입니다. 백십 나누기 십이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랬죠? 나누는 수 곱하기 오 해보라 그랬죠? 십이 곱하기 오 하면은 오, 이십, 오, 일은 오, 육십이 돼요. 육십이면 백십보다 한참 작아요. 한참 작으니까 이 숫자 점점 키워가야겠죠? 십이 곱하기 육 하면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칠십이. 그럼 더 커야겠죠? 십이 곱하기 칠, 칠, 이, 십사, 팔십사. 더 커도 되겠죠? 십이 곱하기 팔, 팔, 이, 십육, 팔, 일은 팔, 구십육. 어? 더 커도 될 것 같은데? 구 하면 구, 이, 십팔, 구, 일은 구, 백팔. 어? 더 커도 될까요? 십이 곱하기 십 하면 얼마일까요?
백이십이겠죠. 백이십까지는 오면 안 돼요. 얘보다 커지니깐요. 그럼 누구에서 멈춰야 돼요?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럼 곱한 수가 뭐가 된다고? 몫이 되고 얘는 둘째 줄에다가 씁니다. 곱한 수를 몫에 쓰고 결과는 둘째 줄에 쓰고 얘네 둘이 뺀다. 빼면은 꺼와요. 십에서 팔 빼면 이, 영, 영, 영이니까 안 쓰죠. 그럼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예요. 얘가 나머지예요. 몫은 구이고 나머지는 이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백오십오 나누기 삼십육입니다. 그러면은 어떡하라고? 삼십육 곱하기 오를 해보라고 했어요. 삼십육 곱하기 오. 그러면 오, 육, 삼십, 오, 삼, 십오에 삼 더하니까 백팔십. 이백오십오보다 작아요. 그럼 더 숫자를 키워가야겠죠? 삼십육 곱하기 육, 육, 육에 삼십육, 육, 삼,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어, 좀 더 키워볼까요? 삼십육 곱하기 칠, 칠, 육, 사십이, 칠, 삼, 이십일에 사 더하니까 이백오십이. 어, 더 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멈춰도 될 것 같아요. 이백오십이가 이백오십오랑 작으면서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가 몫이 되고 얘는 둘째 줄에 쓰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세로식 써서 이백오십오 나누기 삼십육 세로식 써서 얘 몫에다 쓰고 얘 둘째 줄에다 써요. 칠 쓰고 이백오십이 쓰고 빼요. 그러면은 오 빼기 이는 삼 하고 영, 영이니까 안 쓰겠죠? 그래서 얘는 칠이 몫이 되고 밑에 나온 삼이 나머지가 됩니다. 자, 선생님이 글로 썼을 때 좀 어렵지만 이렇게 하니까 조금 감이 잡히시죠? 자, 그러면은 칠십일 쪽 맨 밑에 문제 봅시다. 지혜가 계산을 하다 멈췄습니다. 지혜가 올바른 답을 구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말을 써봅시다. 지혜는 왜 멈췄을까요? 지금 지혜가 몫에다 팔을 썼어요. 즉 이십사 곱하기 팔을 해서 백구십이가 나왔다는 거죠. 멈췄어. 왜 멈췄을까? 얘가 너무 커요. 너무 커서 뺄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얘를 숫자 한 개 빼야겠죠. 그래서 몫을 칠로 해놓고 풀어봅시다. 그러면은 칠, 사, 이십팔, 칠, 이, 십사, 십오, 십육. 딱 백육십팔이 나오네요. 빼면 영이 됩니다. 즉 어떻게 도와주는 말은 뭐예요? 음, 몫을 일 작은 수로 다시 계산해봐 하고 알려주면 되겠죠, 이 친구한테. 자, 그 다음에 지혜는 두 번째 문제에선 왜 멈췄을까요? 지금 나머지가 이십이가 나왔어요. 나누는 수보다 얘가 훨씬 커요, 지금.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크다는 문제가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몫을 더 크게 해서 얘를 더 크게 해서 계산을 해봐야겠죠? 그러면은 칠, 팔에 오십육, 칠, 일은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백이십육 빼면은 사. 딱 알맞게 십팔보다 작은 수가 나오죠. 즉, 이 친구에게 도와줄 수 있는 말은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보다 작아야 하니까 몫을 일 큰 수로 다시 계산해봐 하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즉 얘는 몫을 일 큰 수로 다시 계산해보는 거고 얘는 몫을 일 작은 수로 다시 계산해보는 거죠. 그래서 얘가 뺄 수 없을 때는 일 작은 수로 다시 해보고 나머지가 너무 클 때는 일 큰 수로 해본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여러분들 이제 익힘책 풀어보세요.